Nice! Level up! 용기사까지 단 10걸음 남았네요. 아주 좋습니다. 사냥 이거 다 하고 이제 머시맘 통제하러 갈 겁니다. 예. 심함이 나도 일비 먹고 매생 역전 한번 해보자 이거. 자, 일단은 위에서 얘네들을 좀 잡아주고. 보통 이게 서버 체인지 하다 보면 그냥 있더라고? 있네. 자, 미스가 좀 많이 뜨긴 해요. 명사수 물량 먹으면서 할까 이거? 명사수 먹으면 좀 나을라나? 예? 전사는 이게 맞아. 전사는 이게 맞아 이게. 그래도 언젠간 잡히긴 하니까. <laughs> 이거 30마리 언제 잡냐? 제발 원트에 나오냐? 야, 아니 미스 제발 미스가. 형님 뭐라고 떨고 줘라. 이렇게 힘들게 잡는데 진짜 엄청 다듬어서 내가 잡는데 뭐라고 떨고 줘라 이거. 얘 체력 몇이죠? 자, 일단은 꽝. 1000. 자, 메소 1012 12배소. 그리고 독버섯 한 개 먹었습니다. 섭첸 해주고. 자, 이제 한 마리. 일비 확률이 보면 그렇게 낮지도 않아. 여기 있다. 좀비 머시맘 일비 표창 확률이 0.038. 토비의 3배 확률이라고? 야, 그렇게 생각하니까 진짜 킹만한데? 내가 토비를 2개 먹었는데 이때까지 사냥하면서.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할만하다. 아, 근데 미스가 이게 아니 이게 오연 미스가 아니. 오케이, 일단 독버섯 2개. 1384원. 아, 근데 이게 전붕이가 머시맘 때리면 이거 확률 좀 높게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머시맘? 어김없이 나타나는 핵. 님들 저거 신고 좀요. 저 새끼 핵입니다. 야, 주변에 몬스터가 다 죽는다. 어? 지나가는데. 핵쟁이 앞에서 몽둥이 존나 뿌려서 장비창 꽉 차기만. 뭐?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음? 야, 장비창 꽉 차게 만드는 거 존나 웃기네? 장비창에 꽉 차면 멈춰요? 야, 나도 핵 한 명 발견하면 그거 한번 해봐야겠다. 어, 여기 있다.
공격 아이템 죽기 범위 전체로 핵 발견. 핵쟁이 아이템 칸 꽉 채워서 템 못 주게. <laughs> 와, 아니 지리네 이거? 아니 근데 패드립 받는 것도 존나 웃기네 씨발. 저 잠깐 대비 좀 해놓을게요 이거. 나 핵 만나면 저거 해야겠다. 인정? 야, 핵 한 번만 걸려라. 개꿀잼이겠다. 자, 몽둥이. 나는 검으로 해야지. 잠깐만, 슬롯권 좀 살게요. 진짜 <laughs> 핵쟁이 참교육을 위해서 두 칸 산다 이거. 와, 개꿀잼일 듯. 머시만 잡을 준비 완료. 이 검은 핵을 위한 검입니다. 갑시다. 어? <laughs> 핵쟁이 발견. <laughs> 검 먹어라! 검 먹어라! 너 검 다 먹어라! 검 다 먹어라, 핵쟁이. 너 칸 몇 칸이냐? 검 다 먹어라, 어? 오, 검 이제 안 먹어. 오, 멈췄어. 오, 뭐임 저거. 아이, 예? 뭐야, 쟤 어디 갔어? 튄 거임? 어디 감? 어이, 오, Hi? 아니, 아, 인기도 내렸어, 씨! 아니, 인기도는 왜 내려요? 검 줬는데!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이거? 핵쟁이 딱대. 감히 아침 시간에 핵을 써가지고 메소를 공짜로 벌어? 안 되지. 너네 사냥 못하게 해줄게. 만나기만 해봐.
It's a little bit funny when I'm wrong now, but everybody's talking about the breakdown.
있냐? 아, 없네.
These records into pieces and fix them together just how I need them.
어, 저 오른쪽에 가는 친구 뭐야?
Play it in the club at 12 o'clock, and what can I say? Party
아, 경쟁자 있네. 오, 뭐야? 아니? 핵쟁이네?
what can I say?
아니, 경쟁자인 줄 알았는데 핵쟁인데 저거?
Go on
이 새끼 왼쪽에 숨어있네, 이 새끼.
nightclub kings.
핵쟁이 나와라! 기다려봐. <laughs> 이 새끼. <laughs> 다 먹어라 임마 너.
A little bit of fun now. I make one track now, and it's a little bit funny when I'm wrong now, but everybody's talking about the breakdown.
너 다 먹어라 이 새끼야. <laughs>
Break these records
몽둥이 다 먹어라. 이게 어딜 숨어있어? 어?
them. Play it and what can I say?
너 다 먹어라 이거.
Party non,
꽉 찼나 본데?
party non.
계세요?
핵쟁이씨. 오, 뭐야, 사냥하네? 야, 쟤 몽둥이 다 버렸나봐. 와, 이 새끼 치밀한 거 보소? 안되겠다. 슬로건 넣어서 안돼. 안되겠다 이거. 핵쟁이 새끼들. 누가 이기나 해보자. 끝까지 간다. 자, 좀비버섯 잡는 거 포기할게요. 핵쟁이 잡겠습니다 그냥. 머시마 안 잡아. 얘네들 잡는다. 다 사가, 다 사가. 싹 다 사가. 도파민 채우자. 야, 도파민을 이런 식으로 채울 줄 몰랐네. Hi. 훈지 주러 옴. 훈지 받아라. 훈지 받아라. 훈지 받아라. 훈지 받아라. 훈지 받아라. 도끼, 몽둥이, 검, 도끼, 몽둥이, 도끼, 몽둥이, 도끼, 검, 몽둥이, 도끼, 몽둥이. 얘 더블 클릭 잘못하면 좆된다. 방금 제 거 벗겨졌음. 훈지 다 먹었어? 오, 야, 다시 빨아. 야, 얘 뭐임? 성능 좋은 애긴가? 야, 얘 성능 좋은 애다. 아야, 얘는 안 되겠다. 반갑다. 반갑다. 훈지 간다. Let's go! 훈지 간다! 다 해먹어라 임마! 이제 안 먹는데? 야, 인기도 내렸어. 아, 왜 내려? 아니 <laughs> 아니, 인기도 내리고 튀는 거 봐. 아니, 훈지 주는데 인기도 왜 내려요? 심하면 hi. 반갑고. 나 진짜 열심히 왔어. 열심히 형 만나러 왔어 진짜. 하나만. 와, 진짜. 와, 1195원. 와, 진짜 일비 어떻게 먹은 거냐 진짜. 존나 부럽네. 어? Hi. 아이고, 열심히 사냥하시네. 훈지 드릴게요. 훈지 받아라. 훈지 받아라. 너 다 먹어라. 안 먹는다 이제. <laughs> 어, 뭐야, 사냥 계속 하는데? 님 장비창 꽉 참.
야, 이거 내가 먹어지냐 이러면? 저거 장비 떴는데? 얘가, 오, 야, 장비 먹었다! 야, 장비 먹었음! 야, 각지 섀도우 바지 먹었음! <laughs> 몽둥이 20개 뿌리고 얼마임? 4만 메소 개꿀! 감사! 그냥 머시맘 한번 잡으러 가볼까? 좀비 형은 안 뜨는데 이거. 그냥 머시맘 한번 오랜만에 얼굴 보러 가겠다 이거. 슈마미엠 나왔어. 좀비는 안 주더라. 형 만나러 왔어 슈마미엠. 우리 좋았잖아. 슈마미엠? 어디 갔어? 아이고 기다렸지 슈마엠. 오, 슈마미엠 이제 미스 안 뜬다. 아, 뜨네? 근데 잘 안 뜬다. 예? 이 형은 좀 골고루 주네? 손즈도 나오네? 손즈가 나와 여기서? 일비 말고는 살짝 애매하긴 하구만. 뭐야 이거? 어? 블러드 슬레임. 50대 끼는 이거 무기가 뜨네? 아래? 이상호빈? 뭔데? 좋은 거임? 250이라고? 아 이거 진짜 아예 구라치지 마세요. 진짜 좋은 거임? 이상 블러드 슬레임 구매합니다. 이상 180에 3. 오 뭐야? 나이스! 이거 근데 누구한테 뜬 거임? 페어리가 주는 건가? 아, 아이언 오거구나. 오 뭐야? 0.05 005%. 와! 머시마 오길 잘했네 이거. 야, 1비보다 더 극한 확률이야 이거. 일단은 오늘 하루 득 했다. 와, 다행이다. 오늘 득 하나도 못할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게 슈마미엠이 안 뜨고 이게 호그엠이 주네. 와, 뭐야? 호그엠 나이스! 그냥 지나가던 돼지 1인 줄 알았는데 저금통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갑자기 이거. 이브링즈, 야, 다크골렘 내가 3일 동안 거의 3000마리를 잡았는데 이브링즈는 보이지도 않더라. 똑같은 확률인데 우리 호그엠은 머시멈 잡으러 깔짝 나왔는데 어? 블러드 슬레임도 챙겨주고 다크골렘이랑 이 차원이 달라요 우리 호그엠은. 어?